안녕하세요, 마이로엘입니다. 다이소 사장의 다이소 쇼핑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가져온 제품은 두 가지 걸이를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냄비 뚜껑 걸이랑 도어 후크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걸 수 있는 걸이 부분이 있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냄비 뚜껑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걸어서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자, 걸고 뚜껑을 올려요. 뚜껑을 놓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놓고 문을 닫으면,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도어 후크고요. 요거는 가격은 1,000원이에요. 가격 1,000원이고 이렇게 문에 걸어서 여기에 뭔가를 걸쳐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저는 샤워 가운 걸어두려고 요걸 가지고 왔습니다. 색상은 화이트랑 진한 갈색까지 두 가지가 나온 것 같은데 저는 화이트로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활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요거 걸어 볼게요. 자, 요렇게 걸었고요. 여기에다가 샤워 가운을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죠?
네, 방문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모자 같은 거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네트백 하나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아이스 트레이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트백은 지금 색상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베이지 톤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깨에 멜 수 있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가벼운 거 가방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이게 이렇게 돌돌돌 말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면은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가방 안에 쏙 넣고 다니면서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이거 장바구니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큰 마트 말고 그냥 집 앞에 마트, 슈퍼 가실 때는 요거 하나 챙겨 가셔가지고 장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베이지 색상을 가지고 왔는데 색상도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베이지 톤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생각인데 아이들 장난감 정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방에 막 굴러다니는 거 정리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여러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아이스 트레이 4구짜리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인스타에서 보이더라고요. 이런 이 동그란 얼음을 얼릴 수 있는 틀을 판매를 하고 있어서 헉, 저거 사야겠다 했는데 다이소에 나와 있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저는 이제 화이트 톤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깔끔하게 이렇게 생겼고, 자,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는 흰색이라서 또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물 담고 물을 5분의 4 정도 담으면 된다고 합니다. 물 5분의 4 정도 담고, 네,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얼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슬리퍼 하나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지금 이번에 핑크톤으로 가지고 왔는데 가격은 5,000원이고요. 이게 색상이 베이지 톤이랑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근데 딱 보자마자 너무 괜찮더라고요. 디자인이면 지금 여름에 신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베이지색을 가지고 와서 신고 있는데 처음에 <laughs> 이 부분이 딱 발을 넣는데 너무 딱딱하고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신발 조금 잘못 만든 것 같다. 이거 발주하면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안에 요걸 안 빼고 신었더라고요. 만약에 구입하시면 <laughs> 빼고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5,000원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게 뭘까요? 리폼 패브릭 천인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도안이 있어요. 네, 도안이 있어가지고 이 모양대로 잘라서 붙이셔도 괜찮고, 요걸로 이제 마음에 드시는 원단을 고르셔가지고 리폼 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유리병에도 붙이고 액자에도 붙이고 빈 캔 활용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어디다 썼냐면 짜잔! 네, 이게 책이거든요. 책인데 무슨 책이냐면 만화 영화 책이에요. 만화 영화 책이어가지고 이 앞표지가 되게 만화가 막 그려져 있고 만화, 영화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보기도 조금 창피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표지를 붙여버렸거든요. 딱 이렇게 맞게 붙이진 않았어요. 이렇게 테두리가 조금 남긴 했는데 그래도 붙여버리니까 책꽂이에 꼽았을 때도 예쁘고 이제 조금 덜 창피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책에 붙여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거 지금 책이 아니라 책을 샀더니 딸려온 노트예요. 안에는 그냥 이렇게 줄눈 노트, 네, 줄눈 노트인데 표지가 이래서 별로 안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 패브릭 천을 이용해서 붙여가지고 사용하려고 해요. 이것도 지금 초록색이니까 이런 걸로, 이게 지금 사이즈가 21cm에 29.7, 그러니까 A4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노트에 전면 다 붙이려면 조금 부족해요. 길이가 부족하거나 높이가 부족하거나 한데, 그냥 저는 이런 테두리 부분에 색깔 맞춰가지고 이렇게 대충 붙여서 이렇게 사용할 생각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노트 느낌이 달라졌죠? 왜 비싼 노트가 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패브릭 천이 되게 많으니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은 미키 트레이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액세서리 트레이용으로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손 모양 나와 있는 거 있고요. 네, 미키 얼굴 모양. 그리고 이거는 이제 뚜껑까지 같이 나와 있는 제품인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 지금 금테가 둘러져 있고 미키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이렇게 안에다가 보관하시면 돼요. 뚜껑 없이도 예쁘죠? 요건 우리 여학생들도 좋아할 것 같고 저처럼 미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지금 2,000원이고요. 네, 요거 두 개 2,000원입니다. 화장대에 올려두시고 착용하던 액세서리 빼서 보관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디즈니 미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혹하지 않을까 싶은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네, 특히 요거 너무 귀엽죠? 머리끈, 고무줄, 실핀 이런 거는 매번 사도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바로바로 넣어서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 제가 구매한 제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